서울의 변두리, 낡았지만 정갈하게 관리된 주택가 아파트 3층. 박노을 여사의 하루는 늘 같은 시간에 시작되었다. 동쪽 창으로 스며드는 희미한 여명과 함께 눈을 뜨면 옆자리의 냉기가 새삼스레 남편의 부재를 일깨웠다. 5년 전 꼬박 40년을 함께한 지아비를 먼저 떠나보낸 후 그녀의 시간은 더디고 무겁게 흘러갔다. 아들, 딸은 제 살림을 꾸려 멀리 나갔고 가끔 걸려오는 안부 전화만이 그들의 존재를 확인할 뿐이었다. 평생 초등학교 교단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며 꼿꼿하게 살아온 그녀였다. 은퇴 후에는 남편과 함께 전국을 유람하며 못다한 여유를 즐기리라 꿈꿨지만 그 꿈은 허망하게 쓰러졌다. 이제 그녀에게 남은 것은 적막한 집과 넘쳐나는 시간, 그리고 가슴 깊은 곳에서 스멀스멀 피어오르는 외로움뿐이었다. 그녀는 익숙하게 몸을 일으켜 주방으로 향했다. 끓는 물에 멸치를 넣고 냉장고에서 시든 파를 꺼내 다듬었다. 혼자 먹는 아침 식사는 늘 간소했다. 텔레비전 소리만이 유일한 말벗이었다. 아침 드라마의 과장된 슬픔과 분노 속에서 그녀는 잠시나마 자신의 외로움을 잊곤 했다. 오후에는 지역 문화센터로 향했다. 일주일에 두 번 서예 교실에 나가는 것이 그녀의 유일한 외출이었다. 먹을 갈고 화선지에 붓을 내리긋는 동안에는 복잡한 상념이 잠시 잦아들었다. 하지만 그마저도 잠시였다. 함께 수업을 듣는 동년배들은 자식 자랑, 손주 자랑에 여념이 없었다. 그들의 활기찬 대화 속에서 박노을 여사는 종종 소외감을 느꼈다. 변화의 바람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불어왔다. 문화센터에서 개설한 스마트폰 활용 교육 강좌였다. 딸 지혜가 엄마도 이제 세상과 소통하셔야죠 라며 억지로 등록시킨 강좌였다. 박 여사는 작은 화면 속 복잡한 아이콘들과 씨름하며 진땀을 흘렸다. 메시지를 보내는 것조차 쉽지 않았다. 하지만 강좌 막바지에 강사가 소개한 은빛 인연이라는 중장년층 전용 채팅 앱은 묘한 호기심을 불러일으켰다. 외로울 때 말벗도 생기고 좋은 친구도 사귈 수 있어요. 한번 사용해보세요, 어머님들. 집으로 돌아온 박 여사는 돋보기를 쓴 채 한참 동안 스마트폰을 들여다보았다. 과연 이런 것으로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 반신반의하면서도 외로움이라는 거대한 파도는 그녀를 앱 설치 버튼으로 이끌었다. 프로필 사진으로는 몇 년 전 남편과 함께 갔던 설악산에서 찍은 가장 환하게 웃고 있는 사진을 골랐다. 닉네임은 가을 하늘로 정했다. 처음 며칠은 실망의 연속이었다. 의미 없는 안부 인사나 뜬구름 잡는 이야기들 뿐이었다. 역시 이런 건 나랑 맞지 않아. 앱을 삭제하려던 찰나 새로운 메시지 알림이 울렸다.
닉네임은 두바이의 별, 정우진이라는 이름의 남성이었다. 안녕하세요, 가을 하늘님. 서울의 가을 하늘은 여전히 아름답겠지요? 이곳 두바이는 오늘도 뜨겁기만 합니다. 정우진의 첫 메시지는 여느 인사와 달랐다. 그의 글에는 사려 깊음과 함께 어딘지 모를 쓸쓸함이 묻어났다. 그는 자신을 48살의 건축가로 현재 두바이에서 대규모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라고 소개했다. 아내와는 오래전 사별했고 자녀는 없다고 했다. 그의 프로필 사진 속 남성은 지적이고 온화한 인상에 살짝 그늘진 눈빛이 매력적이었다. 박 여사는 조심스럽게 답장을 보냈다. 안녕하세요. 두바이는 많이 덥군요. 이곳 서울은 이제 막 단풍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그들의 대화는 시작되었다. 정우진은 박 여사의 소소한 일상에 깊은 관심을 보였다. 그녀가 서예를 한다는 말에는 자신의 할머니도 명필이었다며 추억을 나누었고 그녀가 좋아하는 시인의 시집을 읽어주기도 했다. 그는 박 여사의 말에 늘 귀 기울였고 따뜻한 공감의 말을 건넸다. 박 여사는 마치 오랫동안 알고 지낸 친구와 대화하는 듯한 편안함을 느꼈다. 대화는 매일 이어졌다. 아침에는 좋은 아침입니다, 선생님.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라는 메시지가 도착했고 저녁에는 오늘 하루는 어떠셨습니까? 힘든 일은 없으셨는지요? 라는 다정한 안부가 이어졌다. 그는 박 여사를 늘 선생님이라 부르며 깍듯하게 대했다. 박 여사는 이런 존중과 관심에 마음이 녹아내렸다. 어느 날부터인가 정우진은 전화를 걸어오기 시작했다. 국제전화 요금이 만만치 않을 텐데도 그는 개의치 않았다. 그의 목소리는 생각했던 것보다 더 부드럽고 신뢰감을 주었다. 그는 자신의 일과 두바이의 풍경, 그리고 미래에 대한 꿈을 이야기했다. 그리고 그 꿈속에는 늘 박 여사가 있었다. 선생님, 이 프로젝트만 끝나면 한국으로 돌아갈 겁니다. 그때는 선생님 곁에서 조용히 여생을 보내고 싶습니다. 박 여사는 그의 말에 가슴이 두근거렸다. 설마 이 나이에 새로운 사랑이 찾아온 것일까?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하면서도 마음 한구석에서는 작은 희망의 싹이 트고 있었다. 외로움이라는 긴 터널 끝에서 마침내 한 줄기 빛을 발견한 기분이었다. 정우진은 박 여사의 환심을 사기 위해 더욱 적극적으로 다가왔다. 박 여사가 좋아하는 가수의 LP판을 어렵게 구했다며 사진을 보내오기도 하고 한국에 계신 노모에게 보낸다며 값비싼 홍삼 세트를 박 여사의 집으로 보내기도 했다. 선생님께서 대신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믿을 사람은 선생님밖에 없습니다.
그의 말에 박 여사는 감동했다. 그는 자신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고 있었다. 그녀는 이제 정우진 없는 하루를 상상할 수 없게 되었다. 딸 지혜와의 통화 횟수는 줄었고 문화센터 친구들과의 대화도 시들해졌다. 그녀의 모든 관심은 오직 정우진에게로 향해 있었다. 스마트폰은 그녀의 분신이 되었고 메시지 알림 소리는 그녀의 심장을 뛰게 하는 유일한 소리가 되었다. 그녀는 이미 정우진이라는 거미가 쳐놓은 달콤하고 끈적한 거미줄에 깊숙이 걸려들고 있었다. 행복감에 젖어있던 어느 날 정우진에게서 다급한 목소리에 전화가 걸려왔다. 선생님, 큰일 났습니다. 프로젝트 현장에서 자재 대금이 미납되어 공사가 중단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지금 당장 500만 원이 필요한데 이곳에서는 송금 절차가 너무 복잡해서 시간이 걸립니다. 선생님께서 급히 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일주일 안에 반드시 해결해서 이자까지 쳐서 갚겠습니다. 500만 원. 박 여사에게는 결코 적은 돈이 아니었다. 순간 망설임이 들었지만 그의 간절한 목소리와 선생님만이 저를 도와주실 수 있습니다라는 말이 귓가에 맴돌았다. 그 사람이 얼마나 힘들까? 내가 도와줘야 해. 박 여사는 주저없이 은행으로 달려갔다. 평생 모은 비상금 통장에서 500만 원을 찾아 그가 알려준 계좌로 송금했다. 송금 버튼을 누르는 손끝이 떨렸지만 그를 도왔다는 생각에 마음은 오히려 뿌듯했다. 놀랍게도 정우진은 정확히 일주일 뒤 약속대로 550만 원을 박 여사의 계좌로 보내왔다. 50만 원의 이자까지 붙어 있었다. 박 여사는 안도감과 함께 정우진에 대한 믿음이 더욱 강해졌다. 역시 그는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정우진의 금전 요구는 더욱 빈번하고 대담해졌다. 한국에 계신 노모의 병원비가 급하다. 함께 살 집 계약금이 필요하다. 두바이 현지에서 갑자기 세금 폭탄을 맞았다 등 이유는 다양했다. 그는 그때마다 박 여사의 동정심을 자극하거나 달콤한 미래를 미끼로 그녀를 회유했다. 박 여사는 그의 말을 의심 없이 믿었다. 아니, 믿고 싶었다. 그가 제시하는 가짜 사업계획서나 위조된 서류들을 꼼꼼히 살필 생각조차 하지 못했다. 금액은 점점 커져갔다. 박 여사는 비상금 통장을 비우고 보험을 해약하고 심지어는 자녀들에게 물려주려 했던 작은 적금 통장까지 깨뜨렸다. 돈이 오갈 때마다 정우진은 더욱 달콤한 말로 박 여사를 안심시켰다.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 은혜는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함께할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박 여사의 통장 잔고는 바닥을 드러내고 있었지만 정우진이 만들어낸 환상 속에서 그녀는 오히려 풍요로움을 느꼈다. 하지만 현실의 그림자는 조금씩 그녀에게 다가오고 있었다. 딸 박지혜는 바쁜 직장 생활 속에서도 틈틈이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다. 하지만 언제부턴가 어머니의 목소리에는 생기가 없었고 대화는 겉돌기만 했다. 무언가 이상하다고 느낀 박지혜는 주말을 이용해 어머니 집을 찾았다. 엄마, 요즘 무슨 일 있으세요? 얼굴이 안 좋아 보이세요. 아니다, 괜찮다. 그냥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박 여사는 딸의 시선을 피하며 얼버무렸다. 박지혜는 그런 어머니의 모습에서 낯텄을 느꼈다. 집안을 둘러보던 박지혜의 눈에 서랍장 위에 놓인 여러 장의 은행 명세서가 들어왔다. 무심코 집어든 명세서에는 충격적인 내용이 담겨 있었다. 지난 몇 달간 수천만 원에 달하는 거액이 김민준이라는 낯선 이름의 계좌로 여러 차례 이체된 기록이었다. 엄마, 이게 다 뭐예요? 김민준이 누구예요? 박 여사는 당황하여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아, 그건 그냥 친척 사업에 잠시 빌려준 거다. 친척 누구요? 왜 저한테 한마디도 안 하셨어요? 이렇게 큰 돈을. 네가 알 것 없다. 다 다 알아서 할 테니 신경 쓰지 마라. 박 여사는 평소와 달리 날카롭게 소리쳤다. 박지혜는 어머니의 격한 반응에 놀라면서도 직감적으로 이것이 단순한 돈 거래가 아님을 깨달았다. 어머니가 누군가에게 속고 있는 것이 틀림없었다. 그날 밤 박지혜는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인터넷에서 노인 대상 금융사기, 로맨스 스캠 등을 검색했다. 화면 가득 펼쳐진 피해 사례들은 어머니의 상황과 너무나 흡사했다. 특히 두바이, 건축가, 사별 등의 키워드는 그녀의 심장을 옥죄어왔다. 어머니가 말하던 정우진이 떠올랐다. 박지혜는 다음 날 어머니 몰래 스마트폰 강좌 수강생 명단을 확인하고 은빛 인연이라는 앱의 존재를 알게 되었다. 그리고 어머니가 자주 언급하던 정우진의 프로필 사진을 어렵게 구해 구글 이미지 검색을 시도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다. 그 사진은 두바이의 건축가가 아닌 이름 모를 외국 모델의 화보 사진이었다. 박지혜는 떨리는 손으로 증거들을 모아 어머니에게 달려갔다. 엄마, 이 사람 정우진 씨 아니에요. 이 사진 도용된 거예요. 엄마는 지금 사기당하고 계신 거예요. 하지만 박노을은 현실을 받아들이려 하지 않았다. 아니다. 그럴 리 없다. 이건 음모야. 네가 뭘 안다고? 우진 씨는 나를 사랑해. 그녀는 딸의 말을 믿는 대신 자신을 속이고 있는 사기꾼의 편에 섰다. 박지혜는 절망했다. 어머니는 이미 깊은 늪에 빠져 헤어나올 생각을 하지 못하고 있었다. 모녀 사이의 균열은 걷잡을 수 없이 깊어지고 있었다. 딸과의 갈등으로 박노을의 마음은 더욱 황폐해졌다. 유일하게 자신을 이해해주고 위로해주는 사람은 오직 정우진뿐이었다. 정우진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그는 박노을에게 더욱 집요하게 파고들었다.
선생님, 지혜 씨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다 제 탓입니다. 제가 빨리 한국으로 돌아가서 오해를 풀어야 하는데 조금만 더 힘을 내주세요. 그는 이제 마지막 승부수를 던질 때라고 판단했다. 선생님, 드디어 두바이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막대한 수익금이 발생했고 이제 모든 것을 정리하고 한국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박노을은 그 말을 듣는 순간 구름 위를 걷는 듯한 기분이었다. 드디어 고생 끝, 행복 시작이었다. 하지만 마지막 관문이 남았습니다. 이 수익금을 한국으로 안전하게 들여오려면 통관 보증금과 세금 명목으로 1억 원이 필요합니다. 이 돈만 해결되면 우리는 정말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선생님, 저를 믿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도와주십시오. 1억 원. 박노을은 그 액수에 숨이 턱 막혔다. 이제 그녀에게 남은 돈은 없었다. 하지만 정우진은 포기하지 않았다. 선생님께서 살고 계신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을 받으시면 됩니다. 우리가 함께 살 새 집을 구하기 전까지 잠시만 어려움을 견디면 됩니다. 제가 한국에 도착하는 즉시 모든 것을 갚아드리겠습니다. 박노을은 깊은 고민에 빠졌다. 평생 살아온 집을 담보로 잡힌다는 것은 상상조차 하기 힘든 일이었다. 딸 지혜의 걱정스러운 얼굴이 아른거렸다. 하지만 정우진이 속삭이는 달콤한 미래에 대한 유혹은 너무나 강렬했다. 그래, 이것이 마지막이야. 이것만 넘기면 돼. 그녀는 결국 위험한 결정을 내리고 말았다. 은행 대출 창구는 낯설고 두려웠다. 복잡한 서류들과 딱딱한 표정의 직원. 박노을은 떨리는 손으로 서류에 서명했다. 직원이 용도를 물었을 때 그녀는 또다시 자녀 결혼 자금이라고 둘러댔다. 며칠 후 1억 원이라는 거금이 그녀의 통장으로 입금되었다. 그녀는 마치 큰 죄를 지은 사람처럼 초조하고 불안했다. 하지만 동시에 이제 곧 펼쳐질 장밋빛 미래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슴이 부풀어 올랐다. 박지혜는 어머니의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감지하고 있었다. 어머니가 은행을 드나들고 부동산 중개인과 통화하는 것을 우연히 듣게 된 것이다. 직감적으로 최악의 상황이 벌어지고 있음을 느낀 박지혜는 더 이상 혼자 힘으로는 안 된다고 판단했다. 그녀는 용기를 내어 경찰서 사이버 수사팀을 찾아갔고 동시에 로맨스 스캠 피해자들을 돕는 시민단체에도 연락을 취했다. 그리고 어머니의 동선을 파악하기 위해 사설 탐정까지 고용했다. 박노을이 1억 원을 송금하기 위해 은행 ATM기 앞에 서 있던 바로 그 순간 박지혜가 경찰 그리고 사설탐정과 함께 현장에 들이닥쳤다. 엄마, 멈추세요. 박지혜의 절규와 함께 경찰이 박노을의 손을 잡았다. 사설탐정은 그동안 모은 결정적인 증거들을 박노을의 눈앞에 펼쳐 보였다. 정우진의 프로필 사진 원본, 그가 사용한 대포통장 거래 내역, 그리고 두바이 현지 영사관의 공식 확인서까지.
어머님, 이 정우진이라는 인물은 실존하지 않습니다. 어머님은 지금 국제 로맨스 스캠 조직의 표적이 되신 겁니다. 경찰의 냉정한 말이 박노을의 귓전을 때렸다. 그녀는 믿을 수 없다는 듯 고개를 저었다. 하지만 이어 들려온 녹취 파일은 그녀의 마지막 희망마저 앗아갔다. 그것은 정우진과 동일한 수법으로 피해를 본 다른 노인들의 피맺힌 증언이었다. 그놈 목소리에 속았어요. 내 전 재산을. 자식들 볼 낯이 없어요. 죽고 싶어요. 익숙한 듯 낯선 목소리들. 그 속에서 박노을은 자신의 모습을 보았다. 자신이 쌓아 올렸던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것을 느꼈다. 다리에 힘이 풀린 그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아이처럼 통곡했다. 외로움이 빚어낸 달콤한 환상은 차갑고 잔혹한 현실의 벽 앞에서 산산조각나고 말았다. 마지막 거미줄은 그녀를 구원하는 동아줄이 아니라 그녀를 파멸로 이끄는 올가미였던 것이다. 사건 이후 박노을은 깊은 침묵 속으로 잠겨들었다. 마치 세상의 모든 소리가 그녀를 비껴가는 듯했다. 밥을 넘기지 못했고 잠을 이루지 못했으며 텅 빈 눈으로 허공만 응시했다. 그녀의 시간은 사기당했다는 것을 깨달은 그 순간에 멈춰버린 듯했다. 잃어버린 돈보다 더 그녀를 괴롭힌 것은 인간에 대한 배신감과 자신의 어리석음에 대한 깊은 자괴감이었다. 박지혜는 그런 어머니를 보며 속이 타들어갔다. 직장에 긴급 휴가를 내고 24시간 어머니 곁을 지켰다. 따뜻한 죽을 쑤어 입에 넣어주고 밤새 잠 못 이루는 어머니의 등을 토닥여 주었다. 하지만 어머니의 마음의 문은 굳게 닫혀 있었다. 박지혜는 어머니를 설득하여 정신과 상담을 받게 했다. 상담사는 어머니가 극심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와 우울증을 겪고 있다고 진단했다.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가족의 따뜻한 지지와 사랑입니다. 박지혜는 상담사의 조언을 가슴에 새겼다. 그동안 바쁘다는 핑계로 어머니에게 소홀했던 자신을 깊이 반성했다. 그녀는 섣부른 위로나 충고 대신 그저 어머니 곁에 머물며 침묵의 위로를 건넸다. 함께 옛 앨범을 뒤적이며 즐거웠던 추억을 이야기하고 어머니가 좋아하던 클래식 음악을 틀어주었다. 한편 경찰 수사는 더디게 진행되었다. 정우진 일당은 해외에 거점을 둔 전문 사기 조직으로 추적이 쉽지 않았다. 대포통장 명의자는 이미 잠적했고 IP 주소는 여러 나라를 경유하고 있었다. 경찰은 최선을 다했지만 범인 검거와 피해액 회수는 사실상 어렵다는 비관적인 전망을 내놓았다. 박지혜는 실망했지만 좌절하지 않았다. 그녀는 어머니와 같은 피해자가 더 이상 생기지 않도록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하기로 결심했다. 어머니의 동의를 얻어 사건의 전말과 사기 수법 그리고 사기꾼의 특징들을 상세히 정리하여 익명으로 온라인 노인 커뮤니티와 언론사에 제보했다.
그녀의 용기 있는 행동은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다. 수많은 언론 매체에서 로맨스 스캠의 위험성을 앞다투어 보도했고 정부와 관련 기관에서도 노인 대상 금융사기 예방 대책을 마련하기 시작했다. 박지혜의 작은 날갯짓이 사회적인 경각심을 일깨우는 나비 효과를 만들어낸 것이다. 어머니 박노을에게도 아주 느리지만 변화의 조짐이 보이기 시작했다. 딸의 헌신적인 간호와 사회적인 관심 속에서 그녀는 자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 어느 날 아침 박노을은 처음으로 딸에게 먼저 말을 건넸다. 지혜야, 미안하다. 그리고 고맙다. 목소리는 잠겨 있었지만 그 말 속에는 깊은 회한과 함께 딸에 대한 진심 어린 감사가 담겨 있었다. 그 말을 시작으로 모녀는 조금씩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다. 박노을은 그동안 겪었던 아픔과 수치심을 딸에게 털어놓았고 박지혜는 어머니의 이야기를 묵묵히 들어주며 상처를 보듬어 주었다. 따스한 봄볕이 창가에 스며들던 어느 날 박지혜는 어머니에게 조심스럽게 제안했다. 엄마, 예전에 다니시던 문화센터 서예교실에 다시 나가보시는 건 어때요? 박노을은 망설였다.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두려웠다. 하지만 딸의 간절한 눈빛을 외면할 수 없었다. 그리고 그녀 자신도 더 이상 잿더미 속에 주저앉아 있을 수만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며칠 후 박노을은 용기를 내어 서예교실을 찾았다. 익숙한 먹냄새와 반가운 얼굴들. 동료들은 아무것도 묻지 않고 그저 따뜻한 미소로 그녀를 맞아주었다. 박노을은 조용히 자리에 앉아 붓을 들었다. 손이 떨렸지만 마음은 이상하게 평온했다. 그녀는 화선지 위에 천천히 네 글자를 써 내려갔다. 인생의 화복은 변화무쌍하여 예측하기 어렵다는 뜻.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했지만 어쩌면 그녀는 더 소중한 것을 얻었을지도 모른다. 잃어버린 돈은 돌아오지 않겠지만 딸과의 깊어진 유대감과 삶에 대한 새로운 깨달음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한 것이었다. 박노을의 글씨는 예전처럼 유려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 속에는 혹독한 시련을 견뎌낸 인간의 강인함과 잿더미 속에서도 다시 피어나는 희망의 씨앗이 담겨 있었다. 창밖으로 쏟아지는 눈부신 봄 햇살이 새롭게 시작될 그녀의 인생을 축복하는 듯했다. 외로움이 쳐놓았던 거미줄은 걷혔고 그 자리에는 이제 따스한 연대의 손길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다. 박노을은 조용히 붓을 내려놓고 창밖의 푸른 하늘을 바라보며 희미하게 미소 지었다.